수능완성 실전 모의고사 5회 29번 어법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법 문제 단지 이 밑줄 친 것만 보고 이렇게 풀지 말라고 했다. 적어도 이 문장을 읽어야 돼. 근데 1번 같은 경우는 문장이 굉장히 짧아. 뭐라고 돼 있니? They can be deceiving. 자, 이거 이 형식이잖아. 그리고 이제 ing에 밑줄이 그였어. 이 얘기는 이거지. 바로 능동의 현재분사 형용사냐 아니면 수동의 과거분사 형용사냐 그거 묻는 거야. 근데 이제 주어를 보니까 그냥 they야. 그럼 예를 들어서 they가 사람인 것 같으면 그들이 속임을 당할 수 있다. 그래서 deceived가 될 거고 어떤 뭐 사물이나 어떤 사실들 이런 것인 것 같으면 능동의 ing가 되겠지. 그런데 이 they가 뭔지 모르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 결국 앞에 문장을 읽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수능 문제에서는 간단하게 이것만 보고 풀 수 없게 이렇게 만들어. 그 어법 문제도. 자, 그러면 일단 해석해 보자. 구조를 잡아보니까 after epistemology까지가 이제 전명구 부사구 앞으로 갔네. 그러니까 주어는 바로 challenge가 되겠지. challenge. 그러니까 어떤 과제가 있습니다. 과제가 어디에? 그 인식론이라는 과업의 어떤 근저에 어떤 문제, 과제가 있습니다. 어떤 과제? 제기되어지는 아주 간단한 사실에 의해서. 이거는 동격이다. 어떤 사실? 외모가 항상 현실과 부합하지는 않는다 라는 간단한 사실에 의해서 제기되는 그런 어떤 과제, 문제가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그것들이 속일 수 있다. 여기서 그것들이 될 수 있는 거 바로 외모밖에 없네, 외관. 보니까 이거 복수지. 그래서 딱 떨어지지. 그래서 이런 외모가 속일 수 있다라는 거니까 능동의 ing 아무 문제가 없게 된다. 자, 2번은 보니까 the fact 뒤에 that이 들어왔어. 이 the fact는 추상명사잖아. 추상명사 뒤에 사실 that이 딱 들어오면 물론 이게 관계 대명사도 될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보충절, 동격의 that이 될 수 있지. 그럼 동격의 that이 됐을 때는 이게 뒤에가 완벽해야 돼. 근데 이게 어디까지 가냐면 여기까지 가. 그리고 동사가 complicate가 되겠지. 자, 그래서 이 뒤에는 완벽해야 되는데 볼까? 우리는 속임을 당하거나 미혹될 수 있습니다. 완벽하네. 그래서 아무 문제 없는 거야. 어? 우리가 속임을 당하거나 미혹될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이 그 인식론적 과제를 복잡하게 만듭니다. 아, 자, 뭐하는 진실을 찾는 아무 문제 없었다. 자, 3번은 간단하다. 보니까 was he 해가지고 도치가 돼 있네. 근데 앞에 뭐가 있어? rarely. 부정어가 나가 있지. 자, 영어에서 부정어가 나가면 이거는 100% 도치다. 그지? 그리고 이거 도치했을 때 he was content. content는 뭐 형용사니까 당연히 비동사 앞으로 나가는데 아무 문제 없다. 얘도. 자, 4번은 어디에 밑줄이 끄여 있니? 대명사에 밑줄이 끄여 있네. 자, 대명사는 뭐를 묻는 거니? 지칭을 묻는 거야. 그러니까 지칭을 묻는 거다 보니까 눈으로 그냥 찾지 말고 이거는 꼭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럼 한번 볼게. 그런 관심이 있었습니다. 어디에?
모든 사실들을 설명하는 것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단지 뭐뿐만 아니라 그 표면에 있는, 가장 표면에 있는 그런 것들뿐만 아니라 할 때 이게 뭘 가리키니? 표면에 있는 그런 사실뿐만 아니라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래서 얘가 가리키는 게 사실이 되지. 근데 이 사실이 단순히 복수니? 복수네. 그러다 보니까 those 맞는 거야. 응? 그러니까 이게 만일 fact 단수였으면 얘가 that이 돼야 되겠지. 어쨌든 얘도 맞는 거야. 그래서 답은 5번인데, 자, 5번 같은 경우 갑자기 to remain, to 부정사가 나와 있어. 그러면 이 to 부정사가 맞나 이것만 보면 안 돼. 이 문장 전체를 봐야 되는 거야. 이 문장 구조는 일단 주어는 홈즈야. 홈즈 밑에 ing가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이게 뭐니? 바로 현재 분사네. 이 현재 분사가 어디까지 가느냐? 바로 여기까지 가는 거야. 자, 한번 볼까? Holmes, searching for, 그 설명을 찾는 홈즈야. 뭐에 대한? 관찰에 대해, 모든 관찰에 대한 설명이네. 해놓고 여기는 명명동이잖아. 관계사가 들러붙었잖아. 어떤 관찰? 그가 만들었던 모든 관찰에 대한 설명을, 그 관찰에 대한 설명을 찾는 홈즈. 그 모든 관찰, 그리고 사실, 어떤 사실? 그 설명을 필요로 하는 그 모든 관찰과 사실에 대한 설명을 찾는 홈즈는 해가지고 얘가 뭐가 돼야 돼? 아, 동사가 돼야 되네. 회의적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회의적인 상태를 유지했다 이러겠지. 그래서 여기는 당연히 동사가 되는 remained가 돼야 된다고 하겠다. 자, 그래서 답은 5번이었고 어쨌든 그 어법 문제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늘 하는 얘기지만은 이 문장 전체를, 그러니까 적어도 밑줄 친 부분에 있어서의 전체는 너희가 읽어야 될 거야. 그리고 실제적으로 보통 이 적어도 밑줄 친 부분에 있어서의 해석까지 이제 곁들여서 꼭 이제 그 어법 문제를 하는 그런 습관을 가져야 할 거다. 뭐 대신 난도는 사실 너희들이 경험해 보면 알지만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근데 이제 해석을 많이 안 한다. 그리고 단지 밑줄 친 부분만 가지고 이제 어법을 풀려고 한다. 그러면 사실 틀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항상 문제 풀 때 적어도 밑줄 쳐져 있는 그 문장은 꼭 해석까지 하면서 우리가 어법을 확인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과연 밑줄 친 부분에서는 뭘 묻고 싶은 걸까? 그거를 너희가 또 구분할 수 있어야 되겠지. 자, 어쨌든 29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